안녕하세요. 힐러코코입니다. 내가 가진 배우자 복에 대해 타로카드에게 물어보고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려 하는데요. 가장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할 시간 드릴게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 배우자 복에서 가장 눈에 띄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경제적인 부분이에요. 생활력도 강한 분이고 이분은 일을 쉬거나 잠시라도 휴식기간이 길어지면 불안해하시는 분이세요. 그게 본인과 맞지 않고 온전히 쉬시지 않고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얻으시는 분이시고 내 가정을 위해서 그게 당연한 분이세요. 그만큼 책임감도 높게 갖고 계시는 분이고 가정을 최우선으로 두는 분이세요. 배우자 그리고 나의 자녀, 본인보다 더 높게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들을 우선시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쩌면 칠십팔 장의 카드 중에서 책임감이 가장 높은 카드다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Emperor 카드의 성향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은 부성애, 모성애 굉장히 높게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음, 이분이 만약에 회식을 하실 때 어쩔 수 없이 참석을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정해진 시간이 되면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집에 가겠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라는 말을 바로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직급 여하에 상관없이 가정이 먼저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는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분이래요. 왜냐하면 가족보다 중요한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본인을 희생하는 부분들, 가족을 위해서 본인을 희생하는 그런 부분들을 힘들어하거나 속상해하거나 하시지 않고 당연한 본인의 자부로 생각하시는 분이래요. 계속해서 책임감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런 분, 정말 명확하게 한 가정의 가장의 역할을 잘 해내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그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과 결혼을 하시게 된다면 먹고 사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고생을 하실 일은 없어요. 배우자분의 성별 관계없이 남자분, 여자분 모두 그러한 성향을 갖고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일 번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 카드는 Eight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배우자를 만나게 되셨을 때 처음에는 이분이 차가워 보이실 수도 있대요. 나한테 마음을 열지 않은 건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몇 번 더 만나보시고 기회를 주셔야 된대요. 그래야 그분의 진짜 면모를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회를 주시면서 장기적으로 만남을 계속 하시는 것, 그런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배우자 복을 내가 당기기 위해서, 더 빨리 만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여러분들께서 시야를 더 넓게, 지금 여러분들께서 정해놓은 기준이 있으실 거예요. 외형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경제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살펴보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범주 내에서만 찾고 계셨다라고 하면 그 범주를 확장해서 다른 분야, 뭐 직업적인 부분이라면 다양한 직업군에서 마음을 열고 오픈해서 다른 사람들도 소개받으시는 그런 부분도 해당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기준을 너무 정해서 거기 안에서만 살펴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메시지거든요. 그렇게 하셨을 때 여러분들의 복에 들어와 있는 그 배우자분을 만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조언 카드와 또 그 운을 당길 수 있는 말씀까지 전해드리면서 일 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무제한 셔플과 무제한 질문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께 들어와 있는 배우자 복을 설명드리면 그분께서는 함께 있으시다면 지루할 틈이 전혀 없으시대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몇십 년을 같이 사셔도 지루할 틈이 없는 그만큼 즐겁고 소울메이트 같은 분을 만나시게 된대요. 여러분들의 나이에 상관없이 그동안엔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셨을 확률도 클 것 같아요. 정말 찰떡으로 맞는, 나와 백 퍼센트 영혼을 공유하는 느낌을 들 정도로 그렇게 잘 맞는 사람들이 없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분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음식부터 시작해서 대화 코드, 유머 코드, 그리고 가치관까지 완벽하게 맞는 분이라고 합니다. 퍼펙트한 배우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감정적으로 센서티브한 면도 있으시고 감수성이 풍부한 분이셔서 생각이 깊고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 있어서 조예가 깊은 분일 수도 있어요. 예술적인 부분도 타고난 분일 수도 있고 예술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지 않는다면 지식 수준이 높은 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채로운 결혼 생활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다양한 문화도 경험하시면서, 그리고 예를 들면 이분께서는 여행을 가시면 주요 관광지, 유명한 관광지를 가는 것도 물론 좋은 여행이지만 이분의 여행 스타일은 한 곳에서 오래 머물면서 온전히 그 도시를 느끼는 분, 그리고 로컬 레스토랑에 가서 정말 거기서만 먹을 수 있는 로컬 맛집, 그 지역 주민들만 알고 있는 그런 맛집을 잘 찾아다니실 수 있는, 여행을 잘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배우자와 함께하는 여정 자체도 무지개 같은 그러한 다채로운 색감으로도 표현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펜타클의 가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씀씀이도 크시지 않을 거고, 대신에 정말 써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제대로 큰 금액이어도 쓸 땐 쓰는 분, 구두쇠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 가치를 정말 소중하고 귀중하게 생각을 하시지만 허투루 쓰지는 않으시면서 쓸 땐 쓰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만약에 이번 분들께서 원하는 어떤 주얼리가 있다, 시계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런 거에 돈을 아끼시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분들께 나온 조언 카드가 Fiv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께서 이분을 보셨을 때, 이분을 만나게 되셨을 때 낯선 분일 수도 있대요. 그동안 접해보지 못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낯선 놀라움을 좀 느끼실 수 있다라고 해요. 근데 거기서 거부감을 갖지 마시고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한마디만 해봐도, 여러 마디를 하지 않더라도 배우자 감이구나, 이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꼭 대화를 해보시는 거, 그래야만 놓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께 이 배우자 복을 빠르게 당겨올 수 있는 조언 카드에서는 변화에 대한 부분이 나왔어요. 아까 낯선 부분이 있을 때, 이분을 처음 만나셨을 때 낯선 면을 느끼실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과감하게 변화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만났던 사람과 다르다 하더라도 알아보려는 노력을 해보시는 거. 그렇게 하실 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셨을 때 그 배우자 복이 당겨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평소에 가지 않았던 공간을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다른 분야, 내가 평생 가지 않았을 것 같은 분야에 있는 그러한 곳에서도 활동을 하시면은 기회가 더 빠르게 오실 수 있고 그분을 찾아내는 게 수월해지실 거라고 해요. 이번 분들께 조언 카드와 또 배우자 복을 당길 수 있는 말씀 같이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무제한 셔플과 무제한 질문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께 들어온 배우자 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이분께서는 체력적으로 그리고 외모적으로 상당히 매력도가 높으신 분이에요. 다른 누가 보더라도 눈에 띄는, 어딜 가더라도 주목받는 분, 외형적인 모습, 외적인 모습에서 주목을 받으실 만큼 수려한 외모를 가진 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롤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바디 컨디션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비율이 되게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이 지친 모습을 잘 보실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과 같이 있으면 에너지가 다시 되살아나는 느낌, 에너자이저 같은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좋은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이고 쉽게 지치지 않는 분입니다. 어, 그리고 섹슈얼한 모습, 성생활을 하실 때도 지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만큼 육체적으로 뛰어난 월등한 분이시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뛰어난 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은 친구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인기도 많으신 분들이라서 술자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술자리에서 정말 술을 많이 마시고 그런 게 아니라 관계 유지 정도만 하시는 분, 그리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고 또 가족들, 나의 가족, 배우자의 가족 모두 잘 챙기는, 두루두루 잘 챙길 수 있는 넓은 아량을 가진 사람이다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분을 의지하는 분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가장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역시 삼 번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번 분 역시 이분을 기대고 또 의지하면서 잘 살아가실 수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본인만의 시간을 잘 쓰시는 분, 그래서 삼 번 분들을 그런 부분들 때문에 힘들게 하시지 않는 분이라고 해요. 삼 번 분도 되게 독립적인 분일 수 있어요. 감정적으로. 그리고 혼자서도 외로움을 느끼시지 않는 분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해요. 알뜰살뜰하게 살림도 잘 꾸리실 거고요. 구멍 없이 살림살이를 운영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완벽에 가까운 모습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긍정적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나온, 여러분 삼 번 분께 나온 조언 카드는 Ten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배우자를 찾는 것에서 좀 지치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나한테 맞는 사람이 잘 보이지 않아서 포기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시지 않아도 된대요. 만나게 되실 거고 반드시 그분을 만나게 되신다고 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갖고 계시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께 배우자 복을 당길 수 있는 카드에서 역시 우주의 기운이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노력도 많이 하셨을 거고 사람을 소개받는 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못 찾으셨을 거예요. 마음에 드는 충족할 만한 사람을 못 찾으셨을 수 있는데 이제부터는 우주의 기운이 도와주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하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신다고 합니다. 그 기운도 같이 가져가셔서 배우자분 만나게 되셨을 때 편안한 마음으로 그리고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시면서 만남을 지속하셨으면 좋겠어요. 삼 번 분들께 나온 조언카드 같이 말씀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무제한 셔플과 무제한 질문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께 들어온 배우자 복을 말씀드리면 이분께서는 차도남, 차도녀 이런 이미지신데요. 외모적으로 사실은 이분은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것만 하시는 분이세요. 그만큼 여러분들에 대한 만남에 있어서도 처음 만나시더라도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관계라기보다는 배우자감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길게 내다보고 만남을 가지실 거고요. 그리고 그 결정을 하시기 전까지는 썸 타는 기간, 알아가는 기간이 좀 걸릴 수는 있으나 그 시기가 지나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식으로 만나시게 되면 결혼까지 되게 빨리 가시게 될 것 같아요. 이분께서 결심이 쓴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은 진짜 성실한 분이세요. 예를 들면 이분께서 프로젝트를 받으셨는데 좀 어려운 프로젝트, 다른 사람들은 잘 안 하는, 안 맡으려고 하는 그런 일도 이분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끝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직장에서도 신임이 두터우신 분이고 직장 동료들도 모두가 인정하는 그러한 능력자라고 합니다. 당연히 연봉도 높으신 확률이 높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이분을 스카우트하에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능력적인 면에서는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거만하시지 않고 성실하기까지 하시기 때문에 사 번 분께서 이분을 되게 존경하는 느낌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정말 시간을 꽉 채워서 쓰시는 분이세요. 이십사 세븐 꽉 채워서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을 여러분들께서 점점 더 좋아하게 되시고 그런 매력에 더 빠지시게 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일적인 부분에서 능력이 굉장히 높은 분이라고 했잖아요. 본인만 잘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하고도 같이 협업을 해서 그랬을 때도 빛나는 분이세요. 다시 말씀드리면 배려심도 있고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리고 사 번 분들이 배우자가 되셨을 때 배우자의 말도 귀 기울여 듣는 분, 경청하시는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 번 분들께서 어떤 고민이 있거나 기대고 싶을 때 이분한테 얘기를 하면 겉으로 도는 말보다 실질적으로 해결 방안을 제시해주고 같이 해결책을 모색하는 그러한 그림, 되게 이상적인 배우자의 모습이잖아요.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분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결혼 생활을 하시면 안심이 되실 거예요. 적어도 불안함은 느끼게 하시지 않는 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나온 조언 카드에서 Eight of Swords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배우자를, 이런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 걱정, 그런 것들을 안 하셔도 된대요. 지금 사 번 분들 중에서는 결혼에 대한 압박, 결혼에 대한 생각, 걱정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고 에너지를 좀 많이 뺏긴 상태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해요. 내가 갖고 있는 그 걱정의 짐들을 벗어내야 그때 배우자 복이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해요. 여러분께서 결혼을 못할 거다, 혹-, 혹여라도 여러분들께서 결혼을 못할 거다라는 생각 절대로 갖고 계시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배우자 복이 당겨지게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나온 카드가 더 많이 여러분들을 노출시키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 배우자분을 만나게 되시는 시기가 당겨진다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소셜미디어를 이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사람들과의 만남, 친구들과의 만남, 그리고 소개받는 자리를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요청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정 어떤 모임에 나가고 싶다. 원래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친구들과의 모임도 잘 안 나가셨다라고 하면 먼저 단톡방도 만드셔도 되고, 이런 모임을 좀 주체적으로 만드신 다음에 그렇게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배우자분을 알게 되는 그런 일도 생기게 되고 그런 계기도 생기게 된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 번 분들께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말씀도 전달드리면서요. 아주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나실 수 있다라는 말씀 같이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무제한 셔플과 무제한 질문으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